알리 가성비템 키즈 태블릿 추천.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BMAX의 키즈 태블릿 i9 플러스를 소개해드릴게요. 안드로이드 14 운영체제로 빠른 처리 속도와 멀티태스킹 기능을 제공해요. 8GB RAM과 64GB 롬으로 충분한 저장 공간을 제공하며 쿼드 코어 프로세서로 학습에 이상적이에요. 10.1인치 IPS 화면으로 생생한 영상을 즐길 수 있고 듀얼 카메라로 소중한 순간을 기록할 수 있어요. 와이파이 6 기술로 안정적이고 빠른 인터넷 액세스를 제공해요. 가성비가 뛰어나고 사용하기 편리한 BMAX의 키즈 태블릿 i9 플러스 한번 경험해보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PRITOM 어린이 태블릿을 함께 살펴보려고 해요. 이 태블릿은 안드로이드 10 운영체제와 32GB의 저장 용량을 자랑하죠. 쿼드 코어 프로세서가 탑재돼 있어 멀티태스킹에도 능숙하게 대처해요. 또한 교육용 소프트웨어가 미리 설치돼 있어 아이들의 학습에 최적화돼 있답니다. 전면 웹캠도 탑재돼 있어 화상통화도 가능해요. 게다가 내장된 고성능 쿼드 코어 프로세서와 안드로이드 10.0 OS로 원활한 사용이 가능하죠. 어린이를 위한 친구처럼 디자인된 이 제품은 보안 기능도 탑재돼 있어 부모님들도 안심하실 수 있어요. PRITOM 어린이 태블릿, 이렇게 다양한 기능을 갖춘 제품으로 아이들의 똑똑한 성장을 도와줄 수 있어요. 함께 살펴보시죠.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안드로이드 12 태블릿을 소개해드릴게요. 최신 안드로이드 12 운영체제로 부드럽고 효율적인 성능을 경험할 수 있어요. 2GB RAM과 64GB 롬이 장착되어 빠른 처리 속도와 충분한 저장 공간을 제공해요. 5000mAh 배터리로 장시간 사용이 가능하고 쿼드 코어 IPS HD 터치스크린은 선명하고 생생한 디스플레이를 제공해요. 10.1인치 디스플레이 크기는 동영상 시청이나 웹 검색에 최적이고 쿼드 코어 프로세서로 모든 멀티태스킹 요구에 대응해요. 이 태블릿으로 모든 활동을 편리하게 즐기세요.